다음으로는 저 하니와 함께 학점 인정 신청 방법을 알아보도록 해요. 최종 성적이 나온 과목만 학점 인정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하여 진행해주세요. 학습자 등록과 마찬가지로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에 접속 후 로그인을 해주세요. 학습자 등록 및 학점 인정 등 각종 신청을 클릭해주세요. 온라인 신청 안내 확인 후 인터넷 학점 인정 신청 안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였습니다. 체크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학습자 명의의 공인인증서를 선택하여 본인 확인을 진행해주세요. 학습자 등록을 마무리하셨다면 바로 사 단계 학점 인정 신청의 평가 인정 학습 과목을 선택 후 안내문을 숙지하고 위의 안내문을 모두 숙지하였습니다에 체크하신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내가 이수한 과목을 확인 후 학점 인정을 신청할 과목을 모두 선택하고 과목 선택 버튼을 눌러주세요. 신청 과목 목록이 나오면 모두 선택 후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신청 학점이 맞는지 확인하고 학점 인정 신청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. 온라인 신청 사전 동의서에 동의한다고 체크박스 선택 후 확인을 누르면 결제가 진행이 돼요. 마지막으로 육 단계 결제 내역 및 신청서 출력을 누르시면 결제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결제 취소, 신청서 출력, 영수증 출력, 접수증 출력이 가능해요. 신청서는 학습자 등록 시 인터넷 증명서 첨부를 하지 않은 경우 제출 서류와 함께 우편으로 발송할 때 필요하니 참고해주세요. 자, 지금까지 저 하니와 함께하는 학습자 등록 및 학점 인정 신청이었어요. 복잡하게만 했던 학습자 등록 및 학점 인정 신청이 하니와 함께라면 완전 정복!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